최근 삼 년 새 미분양 아파트가 없는 도시가 있습니다. 경기도 평택 고덕국제신도시입니다. 고덕신도시는 최근 삼 년간 분양시장에서 완판 행렬입니다. 이유는 삼성전자 평택공장이라는 세계적인 자족기능과 SRT 등 교통여건 개선, 분양가 상한제로 인한 합리적인 가격 등이 어우러진 데 따른 것으로 분석됩니다. 리얼투데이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 자료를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고덕국제신도시에서는 이천이십 년부터 올해 칠월 육일까지 총 여덟 개 단지가 모두 일 순위 청약에서 마감됐습니다. 고덕신도시가 삼성전자 평택캠퍼스를 품고 있는 자족도시로 조성돼 배후 수요가 풍부하다는 분석입니다. 또 체계적인 택지 개발로 주거 여건이 쾌적하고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 아파트가 주변 시세 대비 합리적인 가격으로 공급됐다는 점입니다. 이에 따라 향후 분양 예정인 아파트에도 관심이 쏠립니다. 호반건설은 이달 고덕 국제신도시 에이 사십구 블록에서 호반써밋 고덕신도시 삼 차 칠백삼 가구를 선보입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 주변 시세 대비 합리적인 분양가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수도권 지하철 일 호선과 SRT 정차역인 평택 지제역 이용이 가능하며 간선급행 버스체계 정류장도 단지 인근에 예정돼 있습니다. 단지 바로 옆 초중고교 부지가 예정돼 있어 안전한 통학 여건이 예상되고 국제학교를 비롯한 에듀타운도 계획돼 있습니다.